자, 삼십이 번 한번 봅시다. 삼십이 번 보면, 자, A랑 A가 아닌 것이 겹치는 게 있을 리가 없지. 그러니까 얘는 공집합인 게 맞아. 자, 이 번을 보면서 우리가 조금 생각을 해봐야 되는 게, 자, 일단 그림으로도 한번 해볼게요. 가장 직관적인 게 그림이니까 전체 집합이 있고 뭐 문제 시키는 대로 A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, 자, 해석 어떻게 하라고 했어? 앞에 있는 거 전체 집합 중에서 A 여집합이랑 겹치지 않아야 돼. 전체 집합 중에서 A 여집합이랑 겹치지 않는 거 요거잖아. 맞지? 그래서 A다라고 얘기해줘도 되는데 나는 이걸 권장하진 않아. 뭐냐면 아까 우리 별표 치고 외우라는 거 있었지. A 차집합 B를, 자, 이 자리에서 그냥 외우자. 교집합으로 바꾸면 앞에 거는 그대로지. 빼기가 교집합으로 바뀌고 뒤에 게 여집합이 되잖아. 요게 원리가 똑같아요. 자, 얘 볼까? U 그대로 씁니다. 빼기가 뭘로 바뀌어요? 교집합으로 바뀌어요. 그 다음에 요거의 뒤에 거의 여집합이지. A 여집합의 여집합은 A지 않냐? 그럼 너무 쉬운 게 전체랑 A랑 겹치는 건 A잖아. 훨씬 편하지 않아? 그러니까 요거 무조건 차집합을 교집합의 여집합으로 바꾸는 연습을 좀 하는 게 좋아. 알겠지? 그래서 얘는 어 그냥 설명을 해서 벤 다이어그램 할 수도 있지만 이렇게 하는 게 좋다라는 거. 다음에 그래서 왔고요. 다음에 얘 이건 A지 하고 전체 집합하고 겹치는 건 당연히 A겠지. 그래서 삼 번도 맞죠. 그러니까 봐, 얘를 보고 오, 교집합에 여집합이네? 그럼 뭐야? 차집합을 생각해주면 좀 빨리 풀 수 있어요. 그래서 어 이거 B 이거 네? 같은 거 맞네 이렇게 되는 거야. 됐죠? 자, 그 다음에 얘는 딴 거 없어. A랑 A 교집합 B를 합치면 A랑 B가 보통 이렇게 있잖아. A랑 A 교집합 B를 합치면 그냥 A지. 웬 B야? 이상하잖아. 그치? 이거잖아. 됐죠? 그래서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 건데 일단 이런 개념들에 대해서 우리가 막 공부하게 될 것이다 라는 거야. 알겠죠?